입내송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예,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니 믿음의 아이 나를 부르시는 사랑의 하나님 예배해요. 전심으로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마음 모아 예배해요.
주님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온전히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양 드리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찬양할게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복음 말씀 먹고요. 눈도 쑥쑥 만도 쑥쑥 잘할 거예요. 잘 받아주시는 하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복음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기도손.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 있는 그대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 받으시죠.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언제 어디서나 받으시죠. 귀를 기울이고 마음 모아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봐요. 나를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께 사랑 가득 담아 고백해요.
기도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늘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준비하고 교회로 온 우리 친구들 믿음에 칭찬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무더운 더위와 태풍이 지나가는 가운데 우리 친구들의 건강과 선생님들의 건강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 지켜주셔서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난 한 주간 욕심 부리고 모난 마음 가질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께도 칭찬받고 어딜 가든 예쁨받고 사랑받는 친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예배 드릴 때 두 귀 쫑긋하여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7세 친구들 나와서 특별 찬양 드리겠습니다. 7세, 7세.
멋지다. 멋지다. 옆으로 쭉 와주세요. 쭉쭉쭉쭉쭉쭉쭉. 멋지다. 멋지다 진짜 우리 7살 친구들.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두 눈은 반짝,
눈은 반짝, 우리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함께 힘차게 읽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바르게 살아요. 우리 한 번에 다 외우겠습니다. 나는 바르게 살아요. 우와, 좋아요. 말씀은 뭔가 한번 볼까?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말씀인데 십계명에 있는 말씀인데 한번 따라서 읽어볼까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 하지 말라. 네, 다시 하겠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 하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16절 말씀. 아멘. 아, 좋아요. 힘차게 잘했어요. 자, 오늘 또 말씀 듣기 전에 운동해야지. 무슨 운동할까요? 눈 운동, 귀 운동, 마음 운동 할 건데 오늘은 눈 운동을 눈을 크게 떠서 눈동자를 동그랗게 굴릴 거야. 자, 눈을 크게 뜨세요. 저 목사님 눈 잘 보세요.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준비, 위로 했다가 오른쪽 했다가 아래 했다가 이쪽 했다가 하는 거야. 시작. 예, 고개를 돌리면 안 되고. <laughs> 잘했어요? 자, 눈 깜빡깜빡. 하나님이 눈으로 말씀 잘 보게 해주세요. 눈 깜빡깜빡. 이제 귀 운동할 거예요. 귀 막 돌리세요. 와, 하나님 이거 귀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자, 밑으로도 당겨보고 위로도 당겨보고 옆으로 당기면 원숭이 된다. 자, 이렇게 되고. 자, 하나님 귀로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자, 말씀은 우리 마음으로 받는 거예요. 그쵸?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을 크게 키우는 거야. 심호흡을 크게 합니다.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 다시 또 들이마시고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크게 하는 거야. 시작. 자, 천천히 내뱉고 후. 자, 하나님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 가득 채워주세요. 자, 오늘 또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딜까? 왕궁이네, 왕궁이에요. 여기가 어떤 나라냐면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반으로 나눠졌는데 위쪽을 북이스라엘이라고 했는데 거기에 수도인 사마리아 성이에요. 따라하겠습니다. 사마리아 성. 성 안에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왕이겠죠. 왕의 이름은 뭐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아합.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하루는 왕궁을 거닐다가 밖을 봤더니 밖에 뭐가 있어요? 포도나무가 있고 포도밭이 있는데 포도가 너무 예쁘게 열렸어. 탱글탱글 너무 예쁘게 열렸고 포도밭이 너무 정리가 잘 돼 있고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왕이 포도밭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는데 저 포도밭은 왕의 것이 아니었어요. 근데 저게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야. 아, 저거 너무 갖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지? 그래, 주인을 찾아봐야겠다. 그리고 주인을 찾았는데 주인을 찾아서도 불렀어요. 왕 앞에 불렀어. 그 사람의 이름이 뭐냐면 따라하겠습니다. 나봇! 이 사람 이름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아까 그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름이 나봇이었어요. 왕이 나봇을 불러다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봇, 당신 포도나무, 포도원 너무너무 예쁜데 나한테 주세요. 대신에 내가 다른 포도밭을 주거나 아니면 돈을 많이 줘서 그 포도밭을 살게요 라고 얘기해요. 나봇이 왕이 얘기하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했을까? 왕이 얘기하면 들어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나봇이 이렇게 얘기했어. 왕이시여, 왕이시여, 그 포도밭은 저의 아버지의 아버지, 아버지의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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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조상 때부터 계속해서 내려오는 유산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봤더니 하나님은 말씀 속에서 땅을 팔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가 없으니까 저는 왕에게 그 포도밭을 줄 수가 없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왕이 기분이 좋았을까 나빴을까? 나빴어요. 야, 내가 왕인데 감히 내 말을 거역해? 근데 왕도 어쩔 수 없었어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에 땅을 팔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 왕이 너무너무 화가 나고 분통이 터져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아무도 안 만나고, 여러분 엄마 아빠가 뭐 안 사주면 어떡해요? 밥을 안 먹어. 밥도 안 먹고 사람도 안 만나고, 아, 나 저 포도원 갖고 싶은데 어떡해 어떡해 그러고 있는데 아합 왕의 왕비가 찾아왔어요. 왕비 이름이 뭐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이세벨. 이세벨은 시돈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의 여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도 않아. 그래서 이세벨이 찾아왔는데 남편이 저렇게 포도원이 갖고 싶어서 누워있으니까 이세벨을 찾아와서, 남편, 내가 그 포도원 뺏어줄게 라고 하고, 뺏어줄게 라고 하고 이제 작전을 짜는 거예요. 어떤 작전을 짜냐면 편지를 쓰는 거예요. 쓱싹 쓱싹. 누구에게 편지를 쓰냐면 나봇이 살고 있는 동네의 지도자에게 편지를 쓰는 거야. 그 지도자에게 왜 편지를 쓰냐면 지도자는 그 동네에 판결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지도자에게 편지를 쓰는데 지도자에게 쓰고 금식을 하세요. 이렇게 편지를 써요. 그리고 뭘 하냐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봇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욕했어요. 하나님이 세운 왕을 나쁘게 말했어요. 라고 쓰고 그 지도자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이거 뭐예요? 거짓말이죠. 욕심 때문에 거짓말을 하게 됐어요. 거짓말로 편지를 써서 그 동네에 편지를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판결을 할 때 꼭 있어야 되는 사람이 있어. 누구냐면 증인이에요. 증인이 있어야 되니까 거짓말로 증인을 세우는 거예요. 편지를 다 쓰고 나서 자기 부하 밑에 있던 사람을 두 명을 불렀어. 여봐라, 이리 와라 해서 두 사람을 딱 불러다가 너희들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너는 나봇에 있는 동네로 가서 나봇이 하나님을 나쁘게 말했고 왕을 나쁘게 말했다고 그렇게 가서 이야기해 라고 하고 거짓말을 시키는 거예요. 며칠이 지났어요. 편지가 나봇에 있는 동네의 지도자들에게 전해졌어. 그리고 사람들이 동네에 모였어요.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고 가운데 나봇도 모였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 아까 누구예요? 거짓말하라고 부탁받은 사람들이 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 나봇이 하나님을 나쁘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도 나쁘게 말했어요. 라고 거짓말했는데 그 거짓말을 들은 사람들이 왕을 감히 하나님을 나쁘게 말해? 이것은 하나님의 법에 돌로 쳐서 죽이라고 했으니까 당신은 벌받아야 해 하고 돌을 던졌어요. 거짓말에 속아서 돌을 던졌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나봇이 쓰러져야 되는데 그냥 지나가 버리네. 나봇이 쓰러져서 죽고 말았어요. 거짓말에 속아서, 이세벨이 거짓말하는 것에 속아서 나봇이 죽고 말았어요. 근데 이 모든 된 일을 누가 다 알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아합이, 이세벨이 욕심 때문에 거짓말한 거를 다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요. 선지자 이름이 뭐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엘리야. 다시 한번 엘리야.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아합과 이세벨이 거짓말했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엘리야 선지자가 왔어요. 아합 왕이여, 당신이 욕심 때문에 거짓말을 했죠? 하나님이 다 알아요. 당신이 욕심 때문에 사람을 죽였죠? 다 알아요. 당신과 당신의 집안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고, 그 뒤에 이야기가 더 많지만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벌을 내리셔서 아합의 가문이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똑같은 마음을 요구하셔요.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하지 않고 용감하게 정직하게 살아갔는데 아합은 어떻게 했어요? 욕심 때문에 거짓말을 했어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바르게 살아요.
바르게 살아요. 하나님 나라 어린이는 어떻게 한다고요?
바르게 살아요.
거짓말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이 다 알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가려면 거짓말하면 안 돼요. 나봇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정직하게 살아가야 해요. 정직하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유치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봇의 이야기, 아합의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나봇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합처럼 하나님을 속이고 욕심 때문에 사람을 힘들게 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집에서도 유치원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윗반 헌금 드리겠습니다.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 헌금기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정헌금 남다엘 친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름다운 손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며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 그리고 드린 손길과 마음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아름다운 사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나가는 아름다운 사업 가운데 쓰임받는 예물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하심과 채우심이 날마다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사랑받으며 또한 가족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도 사랑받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무럭무럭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유치부를 섬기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도 날마다 넘치는 은혜로 채워주시옵고 삶의 간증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유치부를 섬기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채워나가는 것을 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나보처럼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과 우리 선생님들의 삶과 터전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우리 교회와 또 이 포항 땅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주기도문 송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짜잔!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나요?
네.
우와, 오늘 보니까 친구들 보니까 너무너무 많이 키도 쑥쑥 크고 와, 멋쟁이들이 다 된 것 같아. 여름을 보내고 나니까 너희들이 키도 마음도 쑥쑥쑥 많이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준비를 해줄게요. 오늘 예쁘게 예쁘게 예배, 선생님도 안 계신데 예쁘게 예배 잘 드린 친구가 있어요. 선생님이 선물 줄게요. 우리 태원이 친구하고 너무 예쁘게 예배 시간에 예배 잘 드린 친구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뒤에서 두고두고 누가 예배를 잘 드리지? 이제 열심히 지켜볼게요. 오늘 우리 예닮 유치부에 새로운 친구가 있대. 예쁜 윤채연 친구.
채연이 친구는 할머니 집에 이렇게 다녀온 친구예요. 그리고 정송 친구 나와주세요. 6살이에요, 친구. 6살 예쁜 친구가 우리 유치부에 새로 나왔어요. 우리 채연이도 나오고 우리 송이 친구도 나오고, 어머나 귀여워라, 예쁘지 그치? 이렇게 사랑스러운 친구 두 명이 왔어요. 우리 예쁘게 예쁜 친구, 새로운 친구 왔으니까 예쁘게 손뼉 치면서 환영해줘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송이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만남을 축하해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채은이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만남을 축하해요. 우와, 예쁜 친구들 우리 예닮 유치부에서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우리 또 만나. 친구들 환영해 인사해주세요. 네, 예쁜 친구 두 명이 왔다, 그치? 이 친구들이 예닮 유치부에서 예배 예쁘게 잘 드릴 수 있도록 친구들이 도와주세요. 잘 도와줄 수 있지요? 네. 송이는 6살이래. 6살 친구들 손 들어봐. 나 6살. 저 6살이에요. 6살. 송이도 손 들었어. 6살이니까 이 6살 친구들하고 같이 재밌게 놀아요. 우리 채연이. 채연이도 6살이에요. 선생님 7살인 줄 알았어. 어머나. 채연이도 6살이래, 친구들아. 6살 친구들. 여기 채연이도 잘 봐. 보고 우리 예쁘게 잘 지내봐요. 오늘 말씀 외운 친구. 말씀 외운 친구 나와주세요. 진짜로 외운 친구 나오는 거예요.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어느 날 순간 선생님이 번개로 마이크를 댈 수도 있어요. 자, 안 외운 친구는 자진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러시되, 어머나, 이러시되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0장 37절 말씀.
10장 37절 말씀.
아멘. 다혜라, 호준아, 여기 봐줘. 이 친구들이 잘 외우는지 한번 봐줘. 이제 이러시되 시작.
에서 가서 이와 같이 따라
인성이만 외운 듯한 느낌이 이렇게 냄새가 스멀스멀스멀 나네. 그치? 그쵸? 언니 아들 어떡할래? 열심히 외워주세요. 자, 오늘은 소망반하고 온유반 선생님 같이 해주시고요. 믿음반하고 사랑반 친구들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찾아가세요.